간만에 어젯밤은 정말 완전 꿀밤 보냈고요. 너무 잘 잤어요. 그리고 지금은 그냥 일어나자마자 나와봤습니다. 이곳의 아침 풍경은 어떨지 궁금해서. 지금은 시간 7시쯤 됐고요. 아침은 이렇습니다. 이런 약국도 있고, 이런 식당도 있고. 갑자기 배고프다. 저쪽은 시장인가 보다. 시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조심조심 <laughs> 건네고. 야채 팔고, 생선 팔고, 안쪽엔 고기도 팔고, 옷도 팔고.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런 분위기의 시장. 아직 다 문을 안 연 것 같아요. 이런 식당인데 뭘 파는 걸까? 국수 팔고요. 이런 것들도 팔고요. 이름 모를 것들을 많이 팝니다. 도전해보고 싶군요. 근데 아침을 먹긴 먹어야 돼요. 뭘 먹지? 아침은 간단하게 먹고 싶은데 그냥. 이런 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뭔진 모르지만 이런 거 맛있겠다. 밥은 좀 이따 생각하는 걸로 하고 일단 좀 돌아보자고요. 과일도 있고 그릇들도 있고. 시장이 생각보다 안쪽으로 꽤 깊네. 여기는 아직 문을 안 열었나 봐요. 뭔진 모르지만. 여기 오후에 와야 되는 곳인가 보다. 아침에는 아직 문을 안 열었어. 저기가 끝. 여기도 식당. <laughs> 시장 구경 잘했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 가게에 유독 사람이 좀 많아서 뭔가 봤더니 죽이에요. 죽도 팔고 다른 것도 팔아요. 근데 죽이 무슨 죽이냐면 돼지고기를 아주 푹 삶은 그런 국물에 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와, 맛있네. 어?
아, 여기서 죽은 참 괜찮다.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각종 부위를 먹고 있는데 뭐가 되게 많아. 근데 씹을 때마다 식감도 다르고 맛도 다르고 좀 재밌네. 먹는 재미가 솔솔. 이 뼈는 어느 부위일까? 이거 우리나라 감자탕 먹을 때 있던 그 뼈 같아.
ច្រកនំមកចានយកគ្រឿងក្នុងណាមកឡើយចាំនេះចូល
아, 맛있다.
<laughs>
가격은 7,000리엘이고요. 안에 고기들이 부위별로 막 잘려져 있죠. 저거 이제 죽에 넣어주는 거야. 그리고 이 고기를 한참 끓였나 봐요, 저 통에. 그래서 국물이 진하고 맛있어요. 와, 정말 잘 먹었다. 여기도 오전엔 날씨가 참 서늘하니 좋다. 그래서 이때는 정말 쾌적해요. 뭔가 움직이기가. 하지만 이제 이대로 들어가서 좀 이따 시한욱빌 가는 버스 탈 때까지 좀 쉬면서 작업하면서 시간 좀 보낼게요. 그럼 좀 이따 봐요. 아쿤. <laughs> 이제 버스 타러 갑시다. 오전에 가는 버스가 있으면 참 좋은데 이상하게 2시 거밖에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자, 여기 보면 8시 15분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2시 거 타러 왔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코콩 위주의 버스 시간표. 여기서 좀만 기다리면 되고요. 혹시나 싶어서 물어봤거든요. 그 버스가 왜 오늘 오전에 없었는지. 그랬더니 오늘까지 그렇대요. 내일부터는 정상 운영을 한대요. 이유는 지금 버스가 고장났대. 그래서 운행을 못하고 지금 다 고쳤고 내일부터는 이제 오전, 오후 둘 다 운행을 한다고 하네요. 갑시다. 버스가 왔어요. 지금 2시 19분. 차 탔고요. 물 받았습니다. 지금 출발할 것 같아요. 바로. 원래 2시 차인데 지금 2시 23분이에요. 바로 출발하네요.
휴게소 왔고요. 휴게소에서 뭐 좀 먹어볼까 싶었는데 그닥 뭐 땡기는 건 없네요. 점심은 먹었거든요, 아까. 바나나 같은 거 있으면 하나 먹을까 싶었는데 <laughs> 없네요. 과자 부스레기는 별로 안 땡기고. 지금 5시 27분, 8분 됐고요. 좀 있으면 도착할 것 같은데 굳이 여기서 뭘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좀 있으면 해가 떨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휴게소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저쪽에 커다란 강이 흐르고 있는데, 그리고 그 위에 다리가 있는데 다리의 이름은 이거랍니다. 강가를 가면 조금 떨어져 있어서 차가 떠날 때 뭐라고 하지 않을까 싶어서 안 가려고 그랬는데 <laughs> 앞에 일행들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하고 <laughs> 같이 갔다가 되돌아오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강가는 이렇네요. 어우, 애들도 있어. 해는 저쪽으로 질 것 같고. 이제 가요. 괜히 늦게 가서 민폐 끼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5시간 40분 정도 걸려서 온 것 같아요. 밖에 차 내리자마자 정신없이 여기저기서 택시 부르고 정신없어가지고 그냥 사무실 안으로 들어왔어요. 조용한 사무실 들어와서 화장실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숙소까지 걸어서 가면 1시간 걸려요. 그래서 그랩으로 차 부르려고요. 그랩 불렀고요. 숙소까지 7,400리엘 나왔고, 여기서 천천히 <laughs> 가자고요. 아, 배고파. 맞다. 가자. 아니, 인도로 가면 어떡해. <laughs> 길을 잘못 들었나 봐, 이분이. 로터리를 돌아서 가야 되는데 그냥 지나쳤구나. 또 잘못 들었어. <laughs> 지금 로터리를 지금 세 바퀴째 돌고 있어요, 지금. 아, 네.
다 온 것 같은데? 여기네. 아일랜드 뷰 호스텔.
That's the last one.
오케이, thank you. 여기 되게 친절하다. 좋네. 아, 캄보디아 좋아, 좋아. 자, 일단 전 짐을 좀 정리하고, 좀 밥을 먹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호스텔 로비고요. 밥 먹고 왔습니다. 식당을 찾아서 삥삥 돌다가 어느 노점을 찾아서 거기서 먹었는데 너무 어두워가지고 먹는 걸 찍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밥은 일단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왔고요. 오늘은 너무 늦어서 일찍 잘 거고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숙소 3층 베란다입니다. 여기 시한욱빌 온 이유는 바로 앞에 코롱이라는 섬이 있어요. 거길 가려고 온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별 영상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 코롱섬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그때 여기서 좀 며칠 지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섬 들어가기 전에 좀 빨래도 좀 하고 밀린 작업도 좀 하고 그냥 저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시간을 보낼까 합니다. 오늘은 별 영상 없을 것 같고요. 내일 섬 들어가면서 새로운 영상이 시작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오늘은 그냥 그럭저럭 설렁설렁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That's right, that's right. You keep that or show them again.
Anytime?
Yes.
No problem?
Yes, that's right. That's right.
아직 뜯어진 거 있는데 이건 손바느질로 해준대요. 아, 플람포안. 도착한 곳은 버스터미널. 이쪽 시내 나와 볼 겸 환전도 좀 할 겸 밥도 먹을 겸 조용한 커피숍에 들어가 작업도 좀 할 겸 겸사겸사. 밤이 깊었네. 어큰?
오늘 드디어 캄보디아 여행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은 코롱섬에 들어갈 거예요. 체크아웃 했고요. 좀 이따 걸어서 시간 되면 걸어서 항구까지 가면 됩니다. 너무 기대하면 안 되는데 기대를 조금 낮추고 가보도록 할게요. 좀 이따 11시 반 배거든요. 11시 반 배 타고 갈 때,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배 타러 갑시다. 걸어서 한 6분, 5분이면 갈 것 같네요. 아직 시간이 좀 있는데 미리 가서 기다리는 게 불편하니까. 이쪽인가? 이쪽 같은데? 배표는 어제 숙소에서 왕복 25달러 내고 끊었고요. 리엘로 10만 리엘, 냈고, 재밌는 게 왕복 끊었는데 돌아오는 거는 시간도 정해져 있지 않고요. 어디서 타는지도 <laughs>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그냥 제가 오고 싶을 때 그 표를 내고 오면 된대요. 뭔 이상한 시스템이지만. 지금 화장실을 왔는데요. <laughs> 여기 좀 봐. What's your size? 너의 크기는 얼마야? 해가지고 S부터 M, L, X small, X large, 2X large, B. <laughs> 너무 웃긴다. 이쪽에 오니까 배 회사들이 많네. 직접 표를 끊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여기 와서 좀 알아본 다음에 표를 끊는 거 그랬나? 자, 제 표는 어디야? 이거거든요? 여기야. 물어보자. 이거 기다리면 되나?
This is from parking number 6 all the way down there.
저쪽으로 가서 6번에서 기다리래요. 그리고 사무실 직원한테 지금 물어봤거든요. 배표가 여기서 끊는 거랑 호텔에서 끊는 거랑 똑같냐 했더니 똑같대요. 제가 배를 타는 곳은 맨 끝에 있구나. 이 배 같은데? 맞네. 부바시, 캄보디아. 사람 많네요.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게다가 연말에 크리스마스까지 있어가지고 여기가 지금 시끌벅적합니다. 그리고 그쪽에 지금 숙소도 다 예약이 끝난 상태고, <laughs> 저 배인가 보다. 들어오는 저 배. 가운데가 뻥 뚫린 배네요. 롱셋?
Long set.
1층에는 아무도 안 왔네. 2층이 대세인가? 네, 머리 조심해야겠다.
아이고, 배 잘 탔고, 이 배가 코롱섬으로 가는데 코롱섬에 두 군데를 서나 봐요. 첫 번째 서는 데가 롱셋 비치, 그리고 두 번째가 커터친지, 정확한 발음 모르겠지만 두 군데 쓰거든요. 근데 저는 첫 번째 그 롱셋 비치 거기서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배 타고 시원스럽게 가보자고요.
Not bad, not bad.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신이 한 개도 없어. 배 탈 사람들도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 저기 또 다른 배가 도착해서 내릴 준비하고 있고, 배는 거의 1시간 걸려서 왔고요. 물은 이쁘네요. <laughs> 너무 이쁘다. 좋다. 날씨도 좋고. 이제 곧 섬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이 왔습니다. 첫 발. 배 내린 선착장은 대략 이런 분위기고요. 이쪽으로 쭉 해서 숙소 쪽으로 가볼게요. 개발이 지금 한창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그래서 여기는 앞으로 사람들이 엄청 몰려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숙소까지는 걸어서 한 15분 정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숙소가 바다하고 좀 머네. <laughs> 원래는 숙소를 바닷가 쪽에 좀 괜찮은 데를 잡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행하면서 일정이 밀리는 거예요, 자꾸. 밀려가지고 숙소 예약을 이렇게 변경을 하려고 했더니 변경할 날에는 방이 없는 거예요. 다 풀에 다 꽉 찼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행히 무료 취소가 되는 거라 무료 취소하고 다시 그 근처에 막 찾아봤는데 딱 여기 한 군데 있더라고요. 그나마 방값이 좀 싸서 다행이지. 싼 방도 없고 비싼 방만 있었다고 생각해보세요. 끔찍하다. <laughs> 숙소 옆에 있다는 라군이 이거구나. 힘들다. 짐을 메고 언덕길을 오르는 건 쉽지 않네요. 괜찮아요. 거의 다 왔어요. 간판이 보인다. 코롱 라군. 이쪽으로 쭉 가면 되나 보다.
Hello.
22 with Yeah.
22. 오케이.
One top and one down.
말템 이스베리. 자, 이런 도미토리입니다. 나름 괜찮네. 밖에서 볼 때는 되게 꾸져 보였는데 라카 있고 침대 가리노 다 돼 있고 에어컨 됐고 나름 깔끔하네요. 가격 대비 생각보다 그나마 괜찮다는 생각 드네요. 일단 좀 씻고, 일단 씻어야 될 것 같아. 땀 너무 많이 흘렸어. <laughs> 정신없어. 숙소에서 씻고 밥 먹고 이것저것 좀 많이 알아보고요. 지금 바닷가 쪽으로 가보고 있는데 아까 제가 지금 <laughs> 배낭을 메고 15분 정도 걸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쪽으로 길이 있대요. 작은 길이. 일로 가면 5분, 7분이면 간다고 그러던데요. 그래서 가보려고요. 미리 알았으면 아까 일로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차, 길 좋네. 그래도 산길, 시골길, 예쁜 길. 무슨 다리를 건너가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아까 라군 있었잖아요. 호수 같은 거. 거기, 저기 있네. 오, 요것만 건너면 바로 바다. 가깝네. 5분도 안 걸리는구만. 어휴, 게다가 이거 좀 봐. 이 맑은 물. 오, 이쁘다, 이뻐. 그리고 여길 지나면 이제 바다. 저 앞에 보이네. 너무 이쁘잖아. <laughs> 너무 이쁜 거 아니냐고. 저쪽 선착장 쪽으로 조금만 가볼게요. 아, 너무 좋다. 그래, 내가 원하는 바다는 이런 바다죠. 와, 이 하얀 백사장, 그리고 이 푸른 물. 보석이 따로 없구나, 보석. 움직이는 보석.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너무 좋아서. <laughs> 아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배를 타고 여기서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없잖아요, 사람이. 이 한산한 이 느낌 너무 좋아. 여기저기 흩어졌겠죠. 저쪽 해변, 저쪽 해변 그렇다 치더라도 이렇게 좋은 곳에 사람이 이렇게 빠글빠글하지 않는다는 게 전 너무 좋아요. 이쪽에는 리조트들이 있나 보구나. 그냥 걷고 있어요. 특별히 뭐가 없어요, 지금. 바다를 보면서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분이 좋아서 <laughs> 그냥 걷고 있어요. 선착장 다 왔네. 아까 이 길로 숙소를 갔으면 10분이면 갔겠다, 10분. 10분도 안 걸렸을 것 같은데.
자, 이쯤에서 저쪽으로 돌아가요. 여기는 좀 번잡스럽고 아까 도착했던 곳 거기가 좀 나은 것 같아요. 조용하고 그쪽 가서 자리 피고 좀 쉬었다가 들어갑시다. 저기 자리 잡았고요. 제 오른쪽에는 바다가, 그리고 제 왼쪽에는 라군이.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이에요. 지금 모래 위를 걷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이에요. <laughs> 아, 그냥 좋단 얘기예요, 결론은. 아, 무슨 말을 못 하겠어요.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너무 좋아서. 저쪽에서 계속 누워서 앉아서 뭐 놀고 그랬는데 꽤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요. 그래서 이쪽에 뭐가 있나 싶어서 궁금해서 가보는 게, 저쪽에도 괜찮은 비치가 있구나. 그러네. 아, 여기는 그리고 이쪽 라군하고 이어지는 곳이구나. 라군과 이어지는 바닷가. 이쪽 라군 쪽도 이뻐. <laughs> 물이 깨끗해. 바닷물하고 똑같아요, 그냥. 여기 라군하고 바다하고 이 연결된 이곳이 물살이 되게 센 것 같아요. 여기서 노는 것도 재밌겠다. <laughs> 바이. 이제 천천히 숙소 들어가서 오늘은 일찍 하루 마무리 하자고요. 한 것도 없이 피곤한 그런 날 있잖아요. 오늘이 <laughs> 딱 그런 날이에요.
여기는 숙소 로비 앞이고요. 해먹이 있길래 다들 해먹을 타고 왔다 갔다 하길래 <laughs> 저도 빈 해먹 하나 차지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좋아서, 여기가 너무 좋아서, 바다가 너무 좋아서 내일도 코롱에서 즐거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